안녕하세요. 경원테크입니다. 금일은 본사 공장으로 총 3대의 차량이 입고되어 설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설치 공간을 갖추고 있기에 최대 3대까지 작업이 가능합니다. 금요일인 오늘 볼보 2대, 현대 1대가 설치될 예정이며 볼보 1대, 현대 1대의 경우 경원테크 회전암과 경원독수리 집게를 설치하며 다른 볼보 1대의 경우 틸트링크 장착에 추가로 회전집게 라인까지 설치하여 총 3대가 금일 설치 및 출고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회전암에 장착되는 틸트링크를 중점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원 틸트링크의 경우 마모가 심한 기어 방식이 아닌 실린더 방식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내구성에 있어서 우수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각도의 경우에도 좌우 35도씩 도합 70도가량 각도 조절이 가능하므로 회전암을 장착하고 틸트링크를 장착하였을 시 회전과 tilting이 동시에 가능하게 되어 다양한 작업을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tilt와 회전암을 같이 장착하시게 되면 기존 tilt 또는 회전 중에 한 기능만 이상이 생겨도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고 무게중심이 앞으로 쏠리게 되는 tilt rotator와는 달리 한 가지의 기능이 문제가 생겼을 시 다른 한 가지의 기능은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arm과 링크가 상압으로 장착돼 향상된 무게중심을 갖춰 안정적인 작업과 AS 조치 시에도 유용합니다. tilt 라인의 경우 집게, boom swing, 도저 등에서 새로이 라인을 신설해 작업하며 tilt 라인과 타라인의 방향성을 잡아줄 스위치도 기존 봉형 rocker 스위치가 아닌 중장비 전용 rocker 스위치를 장착하여 외관 및 호환성 면에서도 완벽을 추구하며 작업하고 있습니다. 경원테크 회전암에 틸트링크를 장착한 후 경원테크 독수리 집게를 장착하실 경우 자사 전 제품이 제품끼리의 호환이 가능하므로 제품 호환성 및 AS의 편의성에 있어 탁월한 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회전암에 장착되는 틸트링크의 전반적인 부분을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는 경원테크 본사로 연락 바랍니다. 항상 저희 경원테크의 제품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